이번 영상은 일삼 업종의 비산누출 시설에 대한 시설관리 기준 첫 번째 영상입니다. 비산누출 시설은 관리 대상 물질 농도의 합이 오 에이트 퍼센트 이상 되는 유체를 포함하거나 접촉하게 되는 개방식 라인, 펌프, 압축기 등의 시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시설관리기준 개정을 통해 신설된 비산누출시설의 식별 규정입니다. 대기오염 공정 시험 기준에 누출 확인 방법이 규정된 관리 대상 물질을 취급하는 비산누출시설은 현장에서 비산누출시설을 식별할 수 있도록 위치 정보를 포함한 목록을 작성하여 보관해야 합니다. 도면과 현장 확인을 통해 비산누출시설을 파악하고 예시와 같이 위치 정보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비산누출시설의 일련 번호와 위치 정보 등을 취합한 비산누출시설 목록을 별지 제이십 호의 구 서식에 따라 전자파일의 형태로 작성하고 보관하여야 합니다. 명판을 물리적으로 부착하기 어려운 개방식 라인, 플랜지, 공정 배수구 등을 제외한 압축기, 압력완화장치, 시료채취장치, 밸브 등에 대해서 일련 번호와 바코드를 포함한 명판을 부착하여야 합니다. 개방식 라인은 끝이 막힌 배관의 끝부분을 말하며 보수작업 외에는 뚜껑, 블라인드 플랜지, 마개, 이중 밸브 등으로 항상 봉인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산누출시설 중에 펌프, 압축기, 압력완화장치의 시설관리 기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